방송국 삼 사 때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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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이제 엠넷 가서는 에이 에이 하는 거야.
야, 여기까지 지금 끝나.
안녕하세요. 한 번쯤 얘기하고 싶었지만 어디 가서 얘기할 수 없었던 비하인드 썰들을 대환영하는 곳, 허영지의 비하인드 엠씨 허영지입니다. 오늘 긴장 너무 된다. 직속 선배가 와 있어가지고 긴장이 많이 되는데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거 아시나요? 요즘 여기가 엄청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대요. 무슨 맛집이냐면 비하인드 맛집으로 소문이. 왜? 왜? 왜 웃어? 왜? 우리가 뻔뻔해줘야지. 내가 얼굴이 좀 빨개지긴 했지만 그래서인지 족발 맛집 시민 족발에서 또 이렇게 족발을 보내주셨습니다. 야, 이게 시민 족발이 부산에서 시작해서 전국으로 커나가는 숨은 찐 족발 맛집인데 부산 지역은 이미 지점이 꽉 차가지고 더 이상 입점이 불가능할 정도인 상태라고 합니다. 보시면 족발의 윤기부터가 장난이 아닌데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족발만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싸서 먹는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김치를 착 얹어가지고 음! 일단 보기만 해도 윤기가 가득했는데 먹어보니까 확실히 고기의 질이 너무 부드럽고 쫀득하더라고요. 이게 이유가 매장에서 직접 삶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성 덕분인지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족발 중에 그 쫄깃함이 최고인 것 같아요. 또 시민족발은 열두 가지 재료를 넣어서 당일에 또 삶으셨다고 하고요. 아, 아. 네.
아, 내가 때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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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무슨 왜 이러는 거야?
또 시민족발은 당일에 또 삶아 당일 판매가 원칙이라고 합니다. 보쌈은 또 얼마나 맛있는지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쌈에는 김치를 안에다 이렇게 말아가지고. 아마 맛잘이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가브리살 수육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근데 이 시민족발은 보쌈 수육에 가브리살을 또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수육보다 확실히 엄청 부드럽고 무엇보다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 여기가 김치가 맛있어서 봤더니 김치로도 방송 요청이 <laughs> 들어올 정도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제가 김치를 확실히 먹어보니까 보쌈김치도 딱이네요. 뭔가 매콤하기도 하면서 일단 달콤한 맛이 있으니까 제가 딱 좋아하는 김치입니다. 오늘 제 이에 고춧가루가 껴있더라도 이해해주세요. 또 시민족발이 아직은 서울에 지점이 없다고 하는데 서울에 지점이 없는 게 진짜 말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서울에 생기면 저는 무조건 가서 먹을 테니까 시민족발 여러분들 빨리 서울로 와주세요. 오늘 모실 분은 손에 땀이 납니다. 왜냐면 직속 선배시거든요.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빨리 모셔서 이분입니다. 나와주세요. 아,
아유, 아유, 아이고 무슨, 아이고 또 무슨, 아유, 아유.
언니 여기 누추한 곳에.
저는 레인보우 지숙 아니야?
아, 언니 그냥 앉아서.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예, 예.
내가 마, 마음이 급했다.
하나, 둘, 셋.
<laughs> 야, 정신 번쩍 든다.
저 언니, 네.
이게 프로 방송인의 자세. 슬레이트를 잘 쳐야 딱 쳐줬을 때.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언니.
아우, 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레인보우 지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레인보우가 떴습니다.
멤버가 떴습니다. 와, 진짜 언니랑 너무 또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언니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
어. 진짜. 응. 어. 아이, 어, 어디, 어.
아니, 일을, 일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언니.
아, 아, 요즘에
생각보다. 예, 예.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또 나와주신다 그래서 전 놀랐어요, 사실.
네가 한다고 해서 나온 거야. 술을 먹는 방송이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나 아예 처음.
그 언니가 술을 잘 못 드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내가 못 먹는 건 아니다? 근데 내가 뭐, 아이, 에이, 또 왜 그러셔. 아니, 못 먹는 건 아닌데 숙취가 너무 심해.
못 먹어요. 아, 그러니까 못 드시는 거예요, 언니.
아, 그래? 아,
<laughs> 오늘 그래도 또 이렇게 그래서 언니랑 술 한잔 먹으면서 우리의 추억을 좀 되새겨 보면서.
그래. 응, 응, 응. 너무 좋지. 잘 있니?
언니 근데 불과 며칠 전에 제 데뷔 십 주년이었어요, 언니.
이러고. 응. <gasps> 와, 영지가 십 주년이야?
네.
축하해, 진짜.
그러니까요, 언니. 그래서 일단은 기념주로 한 잔 뭐 언니를 말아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언니?
어. 그래. 아, 좋지.
일단 이거 먼저 드세요, 언니. 숙취 심하다고 했으니까 그냥 이거 먹으면 다음 날까지 마실 수 있어.
그래, 그래.
그래서 언니를 좀 말아드릴게요, 제가. 좀 맛있게. 알겠어.
환영합니다.
짠!
짠!
내 카메라예요, 언니. <laughs> 내 원샷 카메라. 언니, 내 카메라라고요.
야, 너무 맛있다, 근데.
그래요? 맛있죠? 저 언니랑 첫 만남 기억이 안 나요. 언니는 저 첫 만남 저 기억나세요?
그 준비하는 친구들 우르르 우르르 다닐 때 그때 너를 처음 봤지.
그럼 카라 프로젝트 할 때 언니?
그치, 넌 카라 프로젝트 할 때 본 거지. 어.
언니가 날 봤을 때 엄청 그냥 애기였겠다 싶은 거예요.
애기지. 애기들이 올망졸망 이렇게 다니니까 어, 힘들겠다. 왜냐면 쉽진 않잖아.
따뜻했어. 레인보우는 따뜻했어, 진짜. 우리가 막 인사 그러면 아유 하지 마자! 야, 야, 편하게, 야, 편하게 있어. 야, 그냥 빠 뻗고 다리 뻗고 앉아. 그냥 편하게 있어. 막 이러니까 우리 근데 그 기운 때문에 우리가 연습에 지쳐있을 때 언니들이 오면 막 연습실이 밝아지는 거예요.
<laughs> 아이, 놀라.
그 기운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머나, 이 얘기 꼭 해줄게, 멤버들한테.
아직도 기억 남는 게 일곱 분의 기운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이에요.
응.
그래서 제가 그때 기억하는 게 그 대기실을 같이 썼거든요.
어.
저희 멤버들은 구석에 밀려나 있었어요.
우리가 감히 그러진 않았을 텐데?
모르겠는데, 아니 뭔지 모르겠는데 기가 우리를 이렇게 아! 이렇게 레인보우 정말 아! 야, 야, 우리 야, 야, 귀걸이 이거 이쁘다, 야, 야, 나 살 빠졌는데 어때? 야 어때? 야 그래서 카메라 돌고 있는 줄 알았어요. 막 어떤데? 야 어때? 나 야, 야 미쳤지 나. 이쁜 얼굴도 있는데 괜히 자기들끼리 야 이거 봐 미쳤지? 막 이러는 게 내가 그래서 그러니까 입을 다문 멤버가 한 명도 없었어요.
아, 왜 그랬을까?
그리고 뭘 그리라고 했어요. 뭐 글 쓰라고 이제 뭐 앨범 꾸민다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막 야 초록색 어때? 야 이거 야 미쳤지? 야 미쳤지? 야, 야 너가 그릴 거야? 그거 내가 그리려 했는데. 그래서 내가
아이, 어, 이렇게 눈물이 나냐, 나는.
아 진짜로 아니 하고 싶은 말이나
이 정도면 우리 문제 있지 않아요, 우리 팀? 괜찮아?
뭔지 알죠 근데
어. 우리가 약간 그 손으로 하는 거에 있어서 서로 되게 자부심이 있어. 그래서 누가 누가 잘하나, 이런 거.
거기서 그걸 왜 하고 있냐고요.
아, 그랬던, 어.
그랬다.
그리고 뭐,
근데 레인보우가 그렇게 밝은 기운을 해주니까 좀 이렇게 up되는 거예요. 촬영장 분위기 자체가.
어.
저런 기운을 줄 수 있는 것도 저 그룹의 약간 능력인 건데 라는 생각을 나중에서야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막 그냥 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저 언니들 시끄럽다, <laughs> 이렇게.
<laughs> 레인보우가 근데 명곡이 또 많잖아요. To Me 저 너무 좋아했어.
아.
마하, Sunshine, High High, Smooth.
어. 너 뭐, 지금 매기는 방송인가요?
아니야. 어?
<laughs> 왜 그래? 어머머머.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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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와 미쳤다.
난 재밌었어, 저때.
그래요?
저때 알았어. 무대에서 이래도 되는구나. 첫 방을 딱 해- 하고서 내려왔는데 이사님이 부르시는 거야.
네. 네.
내가 잘못했나? 근데 갑자기 날 딱 보시더니 너 무대에서 뭐 하는 거야? 이러시는 거야, 갑자기 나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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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내가 뭔가 실수를 했구나.
음, 음.
그래서 어, 왜요? 이랬더니 너무 잘했다고.
그러니까 뭘 잘했대. 그게 중요해.
너는 내게 빠져 레슨 하면서 이게 딱 하는 부분인데 그거를 하고서 내가 눈을 감았거든?
어? 언니 그거 나 알아. 기억나요? 레! 이렇게 했잖아요, 언니가.
레드 선 당하는 것처럼 이렇게?
네. 네, 네, 네.
근데 그게 너무 웃겼다는 거야. 알지? 이사님들 오셔서 잘했다 이렇게 안 하시잖아. 꼭 뭐 하는 거야?
아,
무대에서 눈을 감아?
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래 다음에도 또 그렇게 해.
아.
잘했어.
아.
이렇게 해주시는 그 모습이 아직도 난 기억에 남더라고.
그럼 언니가 시초였네.
어. 뭐가?
어떻게 보면 무대 위에서 항상 걸그룹들은 이쁘게 잘해야 된다라는 뭔가 그런 생각만 있었었던 때인데 언니가 뭔가 거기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뭔가 한 거지.
아. 아. 아, 내가?
네.
어, 아니야. 그 전에 오렌지 캐러멜이라는 그룹이 있었어.
여, 네. 아, 제가 사실은 얘기를 안 꺼내려고 했는데 언니 그
<laughs> 왜냐면 비슷하다고 얘기들 있었거든.
레인보우 픽시가 뭐가 더 잘 안 됐던 것 같으세요?
곡이 안 좋았나? 뭘까?
오.
사람들이 왜 숨어 듣는 거야?
아, 숨 두 명.
왜 숨어? 나도 숨어 듣긴 해, 사실.
아, 그래.
가끔, 어, 가끔 이렇게, 어, 이렇게 스피커로는 못 듣긴 하겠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아, 어, 뭐, 아. 아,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귀에 콕 꼽아서 듣긴 하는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오카는 대놓고 들을 수 있는 거고.
어. 아, 오케이 하는 스피커용이고 우리는 이어폰. <laughs> 사실은 그때 이후로 난 알게 됐어. 아, 내가 이런 걸 해야 되는구나.
아.
선샤인 할 때도 내 파트를 좀 재밌는 파트를 넣어주셨거든.
응, 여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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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laughs>
말. 아니까.
너도 잘했을 거야, 아마.
아.
아, 우와, 아,
아 근데 오늘 언니들은 올해가 몇 주년이에요?
아. 어. 한 달 뒤면은 <clears throat> 십오 주년.
음, 저희도 십오 주년에 마마로 뭉쳤으니까 레인보우도 다시.
우리? 우리가 약간 노쇠해가지고 다들 이제. 아, 마음은 너무 좋지. 우리는 뭐 사실 내일도 만나, 우리 다 같이. <laughs> 어, 내일도 만나.
아, 내일도 만나요?
우리 일곱 명 다 모여, 내일.
다 모여요. 아, 제 진짜 여기는 찐이야. 난 그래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 언니.
따로따로 보는 것까지 하면은 한 달에 그래도 적어도 세네 번씩은 보는 것 같아.
합숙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사실 숙소 나올 때 되게 아쉬웠어. <laughs> 숙소 나올 때.
재밌었던 거 하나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우리 진짜 재밌었어. 우리 막 일단 막 태풍 분다 막 이러잖아.
네.
다 같이 이제 그 전날 막 장을 봐. 막 나가지 못하니까 막 사. 사가지고 다 같이 이제 아이피티비를 틀고.
아이피티비. 아이피티비.
막 그래서 막 다 같이 막 십구 세 막 이런 거 보고.
응. 어머.
숙소에서 너무 재밌었지. 어른이 되었지. <laughs> 명화 같은 것도 보고.
명화요, 갑자기 언니?
그렇지.
네, 명화.
명화 보고. 야, 술이 달다, 영지야.
요즘에는 그런 언니 노래들 많이 좀 들어요?
아, 요즘에
네. 집안일 할 때나.
카라 노래 많이 듣고
아, 왜 이러실까?
아이도 아이도 많이 듣고.
어머, 어머. 그럼 요즘 후배들 노래.
아, 후배들 노래? 아, 나 뉴진스 너무 좋아하고.
언니 그래서 챌린지도 했잖아요, 언니.
어, 맞아. 근데 내가 유튜브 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피디님이 네. 이런 거 하나 하셔야 된다. 요즘 이제 핫한 노래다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뭐 하겠지 하고서 <laughs> 이제 앞에다 틀어놓고 이제 혼자 막 했어. 어, 근데 이제 우리 때랑 춤이 다른 거야. 우리 땐 약간 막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약간 약간 작은 근육 쓰는 느낌이었잖아.
아, 살랑살랑, 살랑살랑.
야, 대근육이야 거기는. 앉았다 일어났는데 여기가 뻑뻑 당기는 거야 막. <laughs> 근데 어때서 알아?
아, 왜냐면, 왜냐면, 아, 아, 막, 막.
막 이런 거 하고 막 근육을 막 이만한 걸 써 막.
맞아, 맞아.
결국 해냈어. 다음날 이제 멤버들 만났거든. 계단에서 내려가는데 다리가 호달호달거려가지고. 이 세대에서 약간 삼 세대 요 사이는 춤이 좀 달라.
오, 맞아. 맞아요. 확실히 달라요.
그러니까 골반 쓰고 우리 막 라인을 많이 썼잖아.
맞아, 맞아요.
근데 지금은 폼을 많이 쓰지 약간.
맞아, 맞아. 폼을 약간.
어.
그리고 언니 때는 또 없었었던 챌린지 문화도 또 생겼잖아요.
<gasps> 그래, 맞아.
네, 그쵸.
우리라고 하면은 이제 다른 사람이 사녹할 때 그냥 자기 방에서 남의 거 쳐보는 정도였지. <laughs> 이, 뭐 이런 정도였고, 야, 나 잘 추지 마.
그냥 멤버들끼리 그냥.
약간 미쳤지 이거 나, 나 진짜 미쳤지 막 이거 하는 정도지.
맞아.
따로 찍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그쵸. A 노래가 지금 나왔으면 이미 엄청 많이 유행했을 것 같아요, 언니. 어때요?
괜찮을까?
네.
우리가 이걸 금지당했거든. 그거 몰라? 너 이거 몰라?
아, 아, 배때기 까는 거요? 네.
우리 배때기를 까야 되는데 그 시점에가 뭐였냐면은 이제 의상을 규제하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제 방송국 삼 사.
치마를 입으면 타이즈를 신어야 되고 배꼽이 보이면 안 된다 그랬어 우리한테.
맞아. 배꼽이 보이면 안 돼.
우리 춤 이름 배꼽춤인데.
그래서 여기 까셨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이런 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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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배꼽이 보이면 안 돼.
배꼽이 보이면 안 돼.
야, 너 쫄바지 더 길어야 되는 거 알지?
맞아. 그리고
쫄바지 길게 입으래. 여기까지. <laughs> 어.
정리를 하자면 치마를 입으면 속바지가 보이게 입어야 되고, 예를 들면 나 지금 속바지 입었어요.
어. 보이게 입어야 돼. 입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고, 배를 까야 되면 배꼽이 안 보이게.
그리고 배꼽이 안 보여도 모션을 하지 말래.
그러니까 이렇게 배를 드는.
여기, 여기, 여기. 그냥 여기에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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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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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어, 어.
그러다가 이제 엠넷 가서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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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여러분.
야! 야, 여기까지 들면 큰일 나고.
방송국 삼 사 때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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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이제 더쇼, 쇼 챔피언, 엠카 가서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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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기는 행사에서는 뭐 현영 언니는 거의 막 그냥 내가 이걸 위해서 복근을 얼마나 만들었는데.
에이, 에이, 에이. 그치. 그리고, 어, 에? 그리고 행사 갈 때. 앞에 다 보이잖아. 팬분들이나 아니면 그때 뭐 행사라면 이제 오시는 분들 같이 추고 있어.
맞아. 같이 깠어요?
어, 다 하고 있어. 다 이걸 해. 야, 군대 가잖아. 그러면 다 보여줘. <laughs> 다 보여주는 거야, 이제 배꼽을. 나중에 이제 누구 배꼽 이쁜가 한번 볼까요? <laughs>
이것만으로도 이렇게 챌린지 할 그 구간이 많이 생각이 나는데.
그, 어. 그래, 그래.
안목 시켜놔세요, 언니?
당연하지.
언니 그럼 우리도 A 챌린지 한번 찍죠. 말 나온 김에.
최초 아니야?
네, 최초죠.
A 챌린지는 최초야.
맞아요, 언니. 해야 돼요.
그래서 나 다시 무대 서야 되는 거야?
왜냐면 네, 원곡자가 언니 다시 해야죠.
어, 아찔한데?
맨날 숨듣명 숨듣명 하지 말고 이제는 진짜 다 다시 챌린지를 일으켜가지고.
아, 그래, 해보자.
갑자기요? 언니 근데 한번 알려줘요.
그래. 아, 오른쪽부터야.
네, 네, 네. 다 그게 흔하니 사랑이 흔하니 가라타 가라타.
그게 흔하니 사랑이 흔하니 카라타 카라타 어,
잠깐만. 아, 언니 아니면 이걸 해서 언니 진짜 언니가 제 엉덩이를 까는 거예요.
어, 어. 어떻게, 어떻게 까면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카메라 한 번만 옮기고.
아, 이걸, 이걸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해주신다고?
이거 왜 이게 진지한 건데? 왜 이렇게 진지한 건데?
그냥, 그냥 대충 해요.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요, 그냥.
그러니까 이거 대충.
네네네. 아우. 그러니까 뭐 이걸로 돈 버실라 그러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그냥 찍자!
<laughs> 카라 레인보우 춤추는 거 처음 봐요?
인터넷에 막아요!
어, 정말?
섹시하게 걸어가요 언니 어떻게?
섹시하게. 잘 나왔어요? 아, 네. 이제 만족하십니까? 예? 춤을 오랜만에 췄더니 덥다, 야.
근데 언니 춤 오랜만에 췄죠?
어.
그쵸?
뭐 쳐봐야 뭐 이런 거 있겠냐, 집에서?
오디오에 숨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갔다고.
아, 그래? 다시 따야 돼, 혹시 또? <laughs> 어떻게 뭐 라이브도 되는데 해드려?
우! 사심 채우지 말라고!
<laughs>
저희 비하인드 제작진분들이 사심을 계속 채워가지고.
아, 그래?
예, 예. 맞아요.
자, 짠해.
짜잔. 어, 언니가 이제, 이제 짠하자고.
아니, 이거 맛있다. 진짜. 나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어.
응. 나 우리 언니 만나면 궁금한 것도 있었어요.
그래? 궁금한 걸로 남겨. <laughs>
어때요, 언니?
나?
결혼 생활?
너무 좋고 난 진짜 너무 다들 추천하고 싶고 근 난 사실 결혼 전보다 지금이 오빠가 더 좋아.
아, 결혼하라고? 어, 응.
좀 미안해. 원래 유부녀들 앞에서 얘기하면 진짜 이, 이 표정 나오거든 원래.
아, 그래요? 왜, 왜요? 근데 왜? 결혼 전에는 좀 별로였어요? 이런 게 재밌지? 별로, 좀 별로였어요.
솔직히 말해서 난 처음에 만났을 때 원래 결혼할 사람 첫 만남부터 사람인가 막 이런 거 있다고 하잖아. 근데 나 음, 없었고 약간 <laughs> 소개팅으로 만난 게 아니라 뭔가 이제 컴퓨터 관련해서 도움을 받아야 될 일이 있었어.
후광, 후광, 후광!
아는 분이 이 사람이 그런 거 잘하는 사람이다 해서 만나가지고 부탁을 한번 해봐라.
잘한다.
그 이유는 너한테 소개시켜주려고 했는데 네가 거절했던 사람이다.
나 이 얘기 언니 들었어요.
들었어?
네, 그래서 왜 유명하지?
어. 이거 라디오스타에서 얘기했어.
네.
<laughs> 미안해. 이거 비하인드 아니야.
아, 아, 그죠.
미안해. 그래서 이제 알겠다고 이제 만나서 밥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너무 어리숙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어버버 어버버 거리더라고. 우리 오빠는 약간 그 목적이 그게 아니었더라고.
아, 목적이 언니였네.
있었고 우리 남편은 약간 소개팅하러 나왔고 난 의뢰인으로 나왔고
아, 그러니까 약간 한 명은 어버버버버 하고,
어버버 하고 난 말 똑바로 하고 <laughs> 약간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문자를 서로 주고받는데 너무 잘 받는 거야. 말은 못하면서 이걸 잘하더라고. <laughs> 그 심지어 재밌어.
그렇게 재밌어 보이시는 분은 아닌데.
그치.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이렇게 된 거야. 진짜 안 재밌을 것 같잖아. 너무 재밌는 거야.
왜냐면 진짜 결혼식 때도 진짜 안 웃기셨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신부보다 더 울고 입장하고 퇴장하라니까 퇴장하고 그런 신랑을 정말 오랜만에 봤었거든요, 그때.
울었어, 우리 오빠. 맞아. 진짜.
네.
그래서 쉽지 않았어. <laughs> 그래서 알고 지낸 지 거의 사 년 동안 지켜봤어.
어머.
근데 오빠는 계속 이제 뭐 밥 먹자, 뭐, 뭐 커피 한 잔 하자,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했는데 오해하게 하고 싶지 않은 거야. <laughs> 이 착한 공대생 혹시 오해하면 어떡해. 막
근데 이 정도면 싫어했던 거 아니에요?
거의 그 정도야. 맨날 막 이렇게 나 어디 막 지나가는데 혹시 뭐 밥 먹을 수 있냐 이제 막 이렇게 막 얘기할 때마다 바빠서요.
혹시 밥 먹고 이러면 혹시 에, 에, 에.
어, 막 오해할 수 있잖아. 막 좋아하나? 막 데이트했나? 막 혼자 부풀 수 있잖아. <laughs> 정말 그 너무 근처에 있을 때 한번 밥을 먹었는데 자꾸 자기 얘기만 하는 거야.
응.
여자들이 자기 얘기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근데 왜냐면 어필을 해야 돼. 왜냐면 안 만나주니까.
그러니까 너, 이게 정확해. 나는 근데 왜 이러나 싶었다니까. 나도 그때 어릴 때였으니까. 그래서 자기 얘기만 하고 이러니까 좀 이상한 사람인가 보다. 막 진짜 안 되겠다. <laughs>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한참 뒤에 우리 집 근처로 이사를 왔대. 싫은 거야. 뭐야. 그래가지고 밥을 먹재. 만났어. 그래가지고 내가 좀 일찍 도착해서 앉아있는데 내가 평소에 보지 못한 편안한, 편안한 모습으로 그냥 노트북 하나 옆구리에 끼고서 이렇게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되게 전이랑 다르게 막 자기 얘기도 하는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그러다 갑자기 노트북 열고 회사 일한다고 막 하는데 어? 어, 이 오빠 좀 멋있는데? 아, 이거 약간 멋있는 거야. 야, 나도 이상하지.
언니도 진짜 이상하다.
내려놓고 나와가지고 그랬나? 마음이?
정확해.
아.
오빠는 포기했대. 이제 더 이상 얘랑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나왔는데 그때 약간 마음이 열리면서 연애도 할 수 있겠다. 이제 뭐 좀 어, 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일 년 정도 한 것 같아.
아, 연애도 좀 할 마음이 열려있게. 예. 몇 년 연애했죠?
그러다가 갑자기 열애설이 나가지고 오빠가 흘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그쵸. 다 계획인가 보다.
난 당황했는데 당황하지 않더라고.
언니가 남편분하고 성격이 완전 정반대잖아요. 그쵸?
우린 엠비티아이가 하나도 맞는 게 없어. <laughs> 내가 이에스에프제이거든?
네.
오빠 아이엔티피야.
쉽지 않은 엠비티아이 아니에요?
재밌어. 연애 초반에도 많이 했던 얘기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온 거야? <laughs> 얘를.
아.
초반에 이제 연애할 때 이제 그거 이제 뚝딱뚝딱 맞춰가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원래 사람이라는 게 A 아니면 B겠다 이렇게 예상 답안을 하고 내가 A를 했는데 만약에 B가 됐어.
네, 네.
그러면 그래 그럴 수 있지 않은데 오빠는 F가 가거든. 거의 막 아예 답이 달라.
아.
그러니까 우와 이거 진짜 이건 거야 완전. 이거 어떡하지?
어.
막 약간 이런 정도여서. 그리고 있잖아, 달라야 좀 재밌는 것 같기도 해.
달라서 막 싸우고 그러지 않아요?
초반에는 이제 그걸 이제 알기까지가 좀 쉽지 않았는데 엠비티아이가 진짜 과학인 게 엠비티아이가 안 나왔잖아? 그럼 이해를 못했을 것 같아.
싸우고 이러면 언니가 먼저 뭐 푸는 스타일이 아니면 오빠가 먼저?
내가 좀 성격 급해가지고 빨리 풀고 다음 즐거운 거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빨리 여기서 나와 나오자 우리.
아, 도도하게 언니 좀 이렇게 있어야죠.
아, 도도하고 말고 성격 급해가지고 일단 이 우울한 거 너무 싫어. 막 나와야 돼 막.
그러니까 오빠는 근데 약간 그런 성격일 것 같은데? 자고 일어나면 풀리는.
맞아.
유부녀 지숙이 돼서 더 좋은 점.
어. 일단 첫 번째는 나보다 나를 더 챙기는 뭔가 그런 사람이 하나가 더 있다는 게 엄청나게 심리적인 안정감이 와. 엄청. 그러니까 뭔가를 이제 상의하거나 뭔가를 얘기할 때 나를 도와주기 위한 게 아니라 같은 일인 거잖아. 서로의 같은. 그런 얘기를 나눌 때 되게 엄청 든든하고 오빠가 가진 또 여러 가지 또 재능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내가 너무 멋있고 자랑하는 게 좀 그렇다.
아, 괜찮아요.
집에 이제 귀여운 게 뭐가 있는 게 너무 좋아. 남자가 귀엽잖아. 끝난 거야.
아, 그래요?
갑자기 귀여워. 막 가만히 있는데도 귀여워. 그러면 이제 끝난 거야.
그 어떤 부분이 귀여운 거죠, 혹시 언니? 네, 제가 오빠를 알잖아요. 그러니까 귀여운 느낌은 아닌데.
어. 그냥 가만히 이렇게 소파에 앉아있는데도 귀엽고 밥 먹는 것도 귀엽고 그냥 되게 이뻐.
응.
그러니까 막 표정 봐. <laughs> 진짜.
공감이 다 안 가서 그래.
아니 뭐 아무래도 게스트 모셨는데 웃기라도 해요. <laughs> 아니 내가 내가 그렇다는데 어 막 약간 이게 쳐다만 봐도 약간 귀여워.
귀여우면 끝난 거다.
그래서 막 그렇다?
그럼 언니가 지금 사 년 정도 됐잖아요.
응.
가정이 생기고 아이가 생기고 이런 것도 이제 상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연스럽게 찾아오면 너무너무 행복하고 어, 너무 좋지.
축복이가 오면 그냥
오빠를 닮은 이세가 있다면 헉, 너무 행복할 것 같아.
또 귀여워하겠죠, 언니.
음, 너무 귀엽잖아.
나 오늘 비하인드가 좀 좋았던 게 또 언니여서 할 수 있는 질문들과 언니여서 해줄 수 있는 조언들을 좀 많이 들은 것 같아가지고. 격...
끝나가니 혹시 이거?
네.
아 그래? 아, 더 하면 안 돼?
언니니까 아니 아니요.
가?
네, 가요.
어.
오늘 혹시 언니 어떤 부분이 기억에 남으세요?
이걸로 할게. 그 네가 표현한 우리 멤버들의 키워드로 미쳤지! <laughs> 이걸로 할게요.
아, 진짜 미쳤지? 아, 알겠습니다.
미쳤지? 아 진짜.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볼까?
네.
우리 정말 미쳤지?
아, 그리고 정말 이것도 비하인드인데 그 우리 아빠가 그 비하인드 잔 좀 챙겨오라.
어. 어.
<laughs>
드릴게요. 난 또 아빠가 레인보우 팬이신가. <laughs> 아, 그래서 사인을 해드려야 되나 우리 아버님?
맞긴 한데, 맞긴 한데 디테일하게 소주잔 두 개만 더 달라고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있었는데 잔 좀 챙겨주세요.
네.